왜 이렇게 크게 웃으세요? 누가 보면 낮아지셔야 되는데. 아, 네, 죄송합니다.
퇴근 시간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버스를 탔어요. 다음 정류장에서 어떤 아저씨가 타셔서 제 앞자리에 앉으셨어요. 이 길인데 아저씨가 앉으신 의자는 특히 더 낡아 보였어요. 아저씨도 피곤하셨는지 아저씨가 의자에 등을 기대는 순간 해가닥! 하고 넘어가면서 치과 의자처럼 된 거예요. 뒤에 앉아있던 저와 아저씨는 아이 컨택을 하게 됐죠.
아이고야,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이러고 앉았는데 이렇게 누워서 눈만 까꿍.
안녕하세요. 당황 아저씨는 벌떡 일어나서 다시 의자를 세우고 자리를 옮기셨어요. 웃음을 참고 있을 때 다음 정류장에서 또 한 아주머니가 타셨어요. 설마 했는데 아주머니는 또 제 앞자리에 앉으셨고 의자에 등을 대고 기대는 순간 또 헷가닥! 거예요. 아이고 어머나, 아이고 이게 뭐야, 의자가 왜... 안녕하세요. 의자가 고장났나 봐요. 아줌마는 아까 아저씨처럼 황급히 다른 자리로 옮기셨고 그때부터 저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웃으면 안 된다. 웃으면 안 된다. 참고 있었는데 의자가 고장날 줄 모르는 승객들이 계속 탔고 똑같은 상황이 여러 번 반복됐죠. 피곤한 퇴근길에 큰 웃음 주신 시민분들 감사드립니다.
아유, 재밌네요. 야, 많이.